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선교와 윤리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을 하셨는가 말씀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선교와 윤리의 관계입니다. 자, 윤리적 과제는 당연히 가장 큰 계명 중에 하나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로 40절 말씀에 보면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이렇게 말하죠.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크니까? 이렇게 묻자 그에 대한 대답으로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또 이 비유와 이 말씀과 연관된 비유로서 강도 만난 이웃을 위해 큰 위험과 손해를 무릅쓰고 선행을 베푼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셨고, 또 인자가 재림할 때 양과 염소를 나누면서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웃사랑이 영생에 들어갈 의인과 영벌에 들어갈 악인을 구별하는 기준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또 하셨습니다. 자, 이런 말씀들을 기초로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자, 이 이웃사랑, 즉 윤리적 계명은 정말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읽어드린 마태복음 22장 38절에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자, 근데 여기서 이 크고 또 첫째 되는 이 계명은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이죠. 자, 이 첫째로 번역된 헬라어 프로테라는 것은 시간적 순서뿐 아니라 중요성의 경중에서도 항상 먼저 고려되어야 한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프로테. 즉, 성도가 이웃을 사랑하는 윤리는 세상적인 의미의 윤리와는 다릅니다. 세상의 윤리와 하나님의 사람들의 윤리는 다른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윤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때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또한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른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에게 이웃사랑의 윤리는 매우 중요한 의무이지만 이것을 행할 힘은 하나님과의 관계, 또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에 기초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 두 가지 다 중요한 계명이지만 하나님 사랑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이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두 가지가 다 중요하지만 두 가지가 다 똑같은 경중을 지니는 것은 아닙니다. 자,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성도의 사랑은 강도 만난 자나 헐벗은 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강도 만난 자나 주리고 헐벗은 자, 또 옥에 갇힌 자에게는 우선적으로 그들을 물질적으로나 또 어떤 긴급한 도움을 주는 것 당연히 중요하죠. 그러나 주리거나 헐벗지 않은 자, 또 옥에 갇히지 않은 자도 이 세상에는 많이 있죠. 부자도 있고 자유로운 사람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주리고 헐벗고 옥에 갇힌 자에게는 물질적인 도움이 필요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어떤 사랑을 주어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필요한 것, 모든 인류에게 공통적으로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죠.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 사랑을 나누는 것이 가장 귀한 이웃사랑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강도 만난 자나 헐벗은 자나 옥에 갇힌 자에게는 물론 당연히 그들을 구체적으로 돕는 어떤 물질적으로 돕거나 또 그들을 위로해주는 뭐 이런 것도 필요하죠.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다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혼동이 없겠습니다. 자, 기독교 윤리와 세상 윤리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은 뭐 기독교 윤리나 세상의 윤리나 다 요구하는 윤리죠. 하지만 이웃에게 물질적인 것이나 기타 이 세상에서 도움이 되는 것만을 준다면 그것은 세상의 윤리와 별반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기독교 윤리는 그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마땅히 행해야 할 과제 또 삶, 이것이 바로 기독교 윤리입니다. 또 기독교 윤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지향합니다.
하나님께로 영광이 돌려지도록 내가 삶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것. 이게 기독교 윤리입니다. 또 기독교 윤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것. 그래서 내 삶을 통해서, 내 자비로운 행위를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을 원하는 윤리가 바로 기독교 윤리입니다. 성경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인간 불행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결국 뭡니까? 하나님을 배반하고 등지고 떠난 것. 이것이 바로 모든 인류 불행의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것을 해결해 주는 것이야말로 성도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이웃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이웃에게 고기를 직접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어서 그가 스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더 중요한 도움인 것처럼 그들에게 어떤 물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은혜와 능력과 용기를 통해서 그들 스스로 삶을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이웃사랑이 아닐까요? 네, 이게 바로 기독교 윤리가 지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일시적으로 돕는 것도 필요하지만 근본적으로 영구적으로 돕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독교 윤리의 목표이죠. 자, 그래서 윤리적 과제는 선교를 위한 다리와 열매다. 이게 이제 전통적 관점이죠. 전통적 윤리와 선교의 관계에 대한 관점이죠. 자, 이것은 우리 예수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빛이 비치게 하고, 그래서 우리의 그 빛된 행실, 착한 행실, 이것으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는 것. 여기서 그렇다면 착한 행실, 또 우리의 기독교인의 윤리는 목표가 뭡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는 데 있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빛과 소금이 되는 삶은 그 자체의 목적이 있다기보다는 결국 선교를 위한 일을 하는 것. 그래서 선교를 위한 다리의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 다리가 무너져 버린다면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이 큰 문제에 봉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성도는 윤리적 삶을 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네. 그러나 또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 윤리는 매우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하늘 아버지를 알게 하고 그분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도록 돕는 다리와 같은 역할이 이 기독교 윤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다. 이것을 잘 인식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는 윤리는 선교를 위한 다리다. 이렇게 우리가 보았고요. 두 번째는 윤리적 과제는 선교적 과제보다 우선적이지 않다. 선교적 과제와 동등하지 않다. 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0장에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몇 가지 지침들을 주시죠. 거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누가복음 10장 4절의 말씀이죠. 근데 이게 길에서 문안하지 말라? 이거는 윤리적인 관점과는 좀 어울리지 않는 말씀으로 보일 수 있죠. 아니, 사람이라면 기본적으로 문안을 해야죠. 인사를 해야죠. 근데 그렇지 않다면 그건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신단 말이죠. 자, 이게 왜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는지는 조금 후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고요. <clears throat> 또 다른 좀 윤리적으로 맞지 않는 것 같이 보이는 말씀들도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여기에도 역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몇 가지 말씀들을 하십니다. 거기 10장 34절에 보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는 보통 예수님을 평화의 왕이라고 많이 말씀하잖아요. 네, 당연히 예수님 평화의 왕이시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 주님은 예수님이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검을 주러 왔노라, 즉 싸움과 불화를 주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이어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또 37절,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자, 이게 무슨 말씀이죠? 네. 이게 복음이 들어가면 아버지가, 어머니가 또는 시어머니가 그 복음 믿는 사람을 반대하고 핍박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윤리적으로 보면 당연히 아버지나 어머니를 더 사랑해야 되고 순종해야 되죠. 네. 근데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다. 이 윤리적 관점에서 보면 상당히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예. 왜 그런지 조금 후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라, 이렇게 하신 말씀, 이것은 무슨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면요. 먼저 당시 유대인들의 문화는 그냥 지나치면서 안녕하세요 하고 그냥 인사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보통 유대인들의 문화는 뭐 할아버지, 할머니, 뭐 아들, 뭐 손주 다 물어보고 심지어 그 집에 있는 가축이 어떻게 됐느냐, 뭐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게 당시의 문화에서 많이 행해졌던 그 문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문안 한 번 하는데 뭐 20분, 30분, 1시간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안 몇 번 하고 나면 결국 복음을 전해야 하는 시간이 그만큼 단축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문안하지 말라 이 말씀은 뭐 지나가면서 한마디 인사말을 건네는 정도 이런 것을 금한 것이기보다는 한가한 교제로 시간을 지체하지 말라 이런 말씀으로 우리가 보는 것이 합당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은 다시 말하면 뭡니까? 선교적 과제, 즉 복음을 전하기 위한 선교적 과제는 사람과 문안하고 사람과 교제하는 이 윤리적 과제보다 훨씬 더 긴급하고 우선적인 과제다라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암시하고 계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뭐 세상 사람들과 다 교제하고 시간 다 보내고 나면 그럼 뭐 언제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이 누가복음 10장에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문안하지 말라 이 말씀은 역시 선교적 과제가 윤리적 과제보다 훨씬 더 긴급하고 우선적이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고 검을 주러 왔노라. 이 말씀 마태복음 10장 34절의 말씀. 이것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은 항상 진공 상태가 아니고 이미 거기에 타종교 또 타문화가 강력하게 진을 치고 있고 그것을 사단이 딱 지배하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복음이 전해지면 그냥 순탄하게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평화롭게 전해진다기보다는 대부분 상당한 갈등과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호쿠마 주석은 이 본문에 대해서 이런 주석을 합니다. 그런 까닭에 세상은 메시아와 그의 통치를 완강히 거부하게 될 것이고 그 나라가 완성되기까지 사생결단의 치열한 혈전이 끊임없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복음이 전해지면 당연히 거기에선 상당한 혼란과 갈등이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가족이야말로 직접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에 부모나 가족은 가장 강렬하게, 극렬하게 반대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유교를 믿는 아버지 같으면 자녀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자기가 제사를 못 받게 되고, 그러면 그 일로 인해서 그 집안이 해를 받게 된다. 뭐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주 강하게 핍박을 하고 자녀를 예수님 못 믿게 만들죠. 자, 신앙인은 가족 간의 따뜻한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는 윤리. 당연히 부모님을 순종해야 되는 게 윤리죠. 이런 윤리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잠시 윤리적인 문제가 발생한다 해도 신앙을 지킬 것인가? 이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미리 염두에 두시고 우리 주님께서는 윤리가 아닌 신앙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라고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전도와 윤리, 신앙과 가족 사랑, 평소에는 함께 가죠. 당연히 우리가 전도도 해야 되고 윤리적이어야 되고 또 신앙을 가져도 가족을 사랑해야 되죠. 그러나 이것이 서로 충돌되는 상황이 벌어진다면 신앙인은 당연히 신앙과 전도를 우선순위에 두고 선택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윤리를 무시하라 는 것이 아니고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주님은 우리의 윤리적 과제를 중시하셨습니다. 네, 중시하셨어요. 두 번째 계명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기독교가 2000년 역사 동안 끊임없이 기독교는 윤리와 선교 가운데 선교의 우선순위를 두고 선택을 해왔습니다. 그것이 오늘까지 복음이 지켜지고 전해진 중요한 원동력 또는 힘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기독교가 윤리를 선택했다면, 부모에게 순종하는 윤리, 이걸 선택했다면 기독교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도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약화되고 아마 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근거해 볼 때 윤리보다 선교가 더 우선적인 우선성을 지닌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네.